마음속으로 제일 많이 하는 생각 뭐야?
나 너무 귀여워. 귀엽고 섹시하고 정말 힘든 그런 커버곡들도 준비를 했어.
노래를 너무 잘한다.
아예 아니야. 진심이야?
응.
어, 좋은데? <laughs> 세상에서 제일 좋은 거?
난 나야.
어, 난 내 팬들.
와, 진짜 짜증난다, 너.
내 감싸주는 오칠이들, 지켜주는 오칠이들, <clears throat> 오칠이들이 있기에 늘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항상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 지금 서른한 살의 육성재와 웃고 떠들면서 즐거운 추억, 그리고 즐거운 이야기 많이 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보고 싶어요, 오칠이들. 사랑해요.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나중에 우리 멤버들이랑 꼭 한번 다시 나오고 싶다.
아! 비투비 단체로 한번.
현아 누나랑 같이 노래하고 그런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주지.